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작합니다. 훌륭하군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뭐? 어서 결정을 내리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시간이 됐군.
안전띠 채우세요.
한번 해보자. 어서 결정을 내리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뭐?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훌륭한 결정이야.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한번 해보자. 훌륭한 결정이야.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목표 위치는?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응?
듣고 있습니다.
뭐?
수신 중입니다, 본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시간이 됐군. 응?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한번 해보자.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시간이 됐군. 뭐? 시간이 됐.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한번 해보자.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시간이 됐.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 응? 그래, 알겠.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출동합니다.
한번 해보자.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아주 잘 들립니다.
뭐?
듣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듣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훌륭하군요.
한번 해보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시간이 됐군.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명령을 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래, 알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시간이 됐군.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시간이 됐군. 뭐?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응? 어서 결정을 내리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시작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시간이 됐군. 그래, 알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한번 해보지. 응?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뭐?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내가 한가해 보이나?
듣고 있습니다.
응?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제로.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그래, 알겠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시간이 됐군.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내가 한가해 보이나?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그래, 알겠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간이 됐군.
화면 잡혔습니다.
한번 해보지. 시간이 됐군. 그래, 알겠네. 한번 해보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응? 한번 해보지. 그래, 알겠네. 뭐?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뭐? 응?
수송 중입니다.
그래, 알겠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어서 결정을 내리게.